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내가 만드는 장난감의 지미입니다. <laughs> 오늘 좀 안타까운 소식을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 지미가 오늘도 재밌는 장난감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, 극적극적 이게 지미가 가지고 있는 재료 중에 이 검은색 비즈가 재료가 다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긴 했는데 이게 배송을 너무 안 해줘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배송을 너무 안 해줘가지고 검은색 비즈가 없어서 아마 이 비즈를 배송을 받기 전까지는 장난감을 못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. 대신 지미가 어쨌든 있는 재료로 만들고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. 빠밤! 자, 이게 뭐냐고요? <laughs> 만들고 있는 재료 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얘가 <laughs> 뭔지 아직까지는 알기 어렵지만 코카트! 터닝메카드 메카니멀의 코카트예요. 자, 외관을 보여드리면 이 코카트를 지미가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변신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. 짠! 이렇게 벌려지고 얘도 이렇게 열리고 얼굴이 나오고 발이 있고 이렇게. 그래서 나중에 재료가 오면 한쪽 팔도 달고 그 다음에 꼬리, 이렇게 차 뚜껑에 있는 꼬리와 뒷다리 이렇게 달 수 있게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보면 이렇게 연결 부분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4개까지 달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팔도 들어갈 거고 이제 추가로 꼬리만 넣으면 이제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만 만들었는데도 작업 시간이 한 4시간 정도 걸렸어요. 그래서 이게 친구들이 원하는 만큼 지미가 계속 변신하는 자동차 혹은 로봇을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서 자주자주 만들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, 지미는 그러면 이 검은색 비즈가 오면 다시 내가 만드는 장난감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친구들 그때까지 꼭 기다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안녕.